한국섬유산업연합회 장학재단은 지난 13일 섬유센터 회의실에서 2013년도 장학증서 수여식을 갖고 장학생들에게 장학증서를 전달했습니다. 섬산련 장학재단은 지난 2012년부터 섬유패션 전공자 중 성적이 우수한 학생들을 선발해 장학금을 지원해왔습니다. 올해는 지난해보다 늘어난 42명에게 한 학기당 300만 원씩 1, 2학기에 걸쳐 총 600만 원의 장학금을 지원할 예정입니다. 또 이날 2기 멘토링 사업단 발대식과 상견례 자리가 마련됐습니다. 42명의 장학생으로 구성된 멘티와 섬유 패션 관련 기업 대표 및 연구기관장으로 구성된 12명의 멘토로 운영되는 이번 산업단은 멘토링 활동과 학술 캠프 등의 프로그램으로 운영됩니다. 한국섬유산업연합회 장학재단은 지난 6일 섬유센터 16층에서 한국의류시험연구원과 장학사업 추진을 위한 업무협약을 체결했습니다. 한국의류시험연구원은 섬산련 장학재단 내 카트리 장학회를 설립하고 장학기금 1억 원 출연을 약속했습니다. 이날 김현일 한국의류시험연구원장은 장학회 설립을 통해 섬유업계 지원뿐 아니라 섬유 패션업계의 당면과제인 인재 양성에 적극 힘쓰겠다고 밝혔습니다. 한국패션협회는 지난 6일 3일 회계법인과 공동으로 한국패션협회 부설 패션 경영지원센터를 신설하기로 합의하고 공동운영을 위한 업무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패션 경영지원센터 설립은 경제 불황과 해외 브랜드 유입으로 인한 업체들의 경영 환경이 어려워지고 있는 점을 감안해 국내 중소중견 기업들의 경영 활성화를 위해 자금 조달 및 M&A, 기업 승계, 세무 자문 및 해외 진출 전략 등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한국패션산업연구원 주최로 오는 19일 한국패션산업연구원 1층 대회의실에서 2013 춘계 해외 패션 전시회 리뷰 세미나가 개최됩니다. 이번 세미나에서는 유럽과 아시아 주요 패션 전시회 리뷰와 트렌드를 분석하고 2013년도 해외 패션 전시 참가 지원을 안내합니다.